아, 순서가 많은데 그럼 다 잊어버릴 거예요. 아마 한 달 지나면. 저는 잊어버리지 않을 거예요. 어, 왜냐하면 격려사이기 때문에 배추값 몇 봉지씩 넣었어요. 우리 정병민 장로님 박수하십시다. 김봉 장로님, 이승 권사님, 유민 권사님. 아, 그리고 여기 안에 보면 제가 여러분 이름으로 정말 오래 걸렸는데 삼행시 지었어요. 삼행시 격려가 있어요. 정병민 집사님 제가 할게요. 정병민 집사님이 큰 기쁨 교회 안수 집사로 세워짐은 하나님의 큰 은혜임으로 격려하고 축복합니다. 병사가 아무리 용맹하고 잘나고 똑똑해도 장군이 없으면 되겠어요? 좋은 박장군님 밑에서 좋은 병사들과 함께 마음껏 일하시게 되었으니 그걸 격려하고 축복합니다. 민첩하고 빠리빠리한 김봉수 집사님과 호흡을 잘 맞춰서 큰 기쁨 교회 부흥성장을 앞장서 도모하게 생겼으니 이 어찌 기쁜 일이 아닐까요? 그래서 크게 격려하고 축복합니다. 그다음 김봉수 장로님, 네, 김봉수 장로님 저하고 같은 그거예요. 육십오 년 뱀띠. 김봉수 집사님의 오늘 임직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집사님의 육십 년 인생에서 가장 복되고 행복한 날이기에 박수를 격려합니다. 봉자의 한자는 봉우리의 봉인데 임직 받음으로 믿음의 최고 봉우리, 감사의 최고 봉우리, 그리고 하나님 나라 일꾼의 최고 봉우리가 되기 위해 정진하실 것을 믿고 격려합니다. 수시로 무릎으로 하나님께 묻고 교회의 모든 일에 솔선수범 앞장서서 잘 감당하시면 하나님께 칭찬받고 성도들에게 인정받고 교회에 큰 유익 끼치는 장로님 되셨으니 크게 격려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권사님들, 이승임 권사님, 이제까지 사신 것도 하나님 은혜요. 앞으로 사실 날도 또한 그러하니 순전한 마음과 믿음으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큰 기쁨 교회 부흥성장을 위해 거룩한 결단으로 주 앞에 서는 날까지 믿음의 걸음 내디디시며 임전무퇴의 신앙 승리로 백절불굴의 믿음의 용사로 큰 기쁨 교회와 하나님 나라를 위해 힘써 달려갈 것을 믿고 크게 격려하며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유미린 권사님, 유미린 집사님이 권사님 되시면 하나님 섭리 속에 이루어진 것이니 어찌 축하하고 격려하지 않을 수 있나요? 미리미리 준비한 만사가 형통하듯이 이제 유미린 권사님 때문에 큰 기쁨 교회가 더 힘차게 성장하고 부흥하는 일에 기둥같이 쓰임받게 될 것을 믿으며 크게 격려합니다. 임직자로 주 앞에서 늘 성실과 진실로 충성을 다하시며 걸어가셔서 하늘 본향에서 잘했던 칭찬받은 믿음의 일꾼으로 승리할 것을 기대하면서 축복하고 크게 격려합니다. 감사합니다.
잠이 확 깹니다. 네, 너무나 좋은 얘기예요. 자, 다음은.